자, 어, 사역동사 학교에서 배울 건데 음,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여기 make 있죠. 일단 여러분들 이거에서 자, 일단 빨리 밑줄 한번 쳐볼게요. 자, make, let, have가 나오면 무조건 동사 원형을 쓴다. 자, 그리고 get이나 그 이런 사역동사가 아닌 나머지 애들은 to를 붙여서 to부정사를 쓴다. 이게 가장 큰 차이고요. make의 뜻은 세 가지다. 아니, 아니 사역동사의 세 의미는 자, 하게 만들어 버리다, 하도록 부탁하다, 허락해주다. 이런 사역동사의 이제 약간의 해석의 차이는 있지만 결론은 어, 원형을 쓴다는 건 똑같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나를 기다리게 했다 원형, 부탁했다 아이들에게 놀아라고 놀게 했다 원형, 원형. 근데 얘는 get은 뭐예요? 사역동사가 안 되기 때문에 to를 쓰죠. 자, 쌤이 그러면 궁금증 있을 거야. 왜 to를 붙이고 얘네들은 왜 안 붙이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to를 붙이게 되면 뜻이 미래의 뜻입니다. 하도록, 지금은 안 하지만 앞으로 할 것을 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미래라고 적어놔. 근데 원형을 써버리면 지금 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근데 이게 뭐 get도 되겠지만 뭐 부탁하다, 뭐 하기를 ask, 부탁했다 일반 동사, 그 다음에 또 기대했다 expect 이렇게 나왔을 때 사역동사 아닌 것들 엄청 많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 부탁했다, 뭐 기대했다, 얘가 이거 앞으로 하기를. 자, 기대하는 거는 아직 걔가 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그러니까 이거 해주기를 바란다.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사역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시켜버린 거야 이미. 기다리게 지금 하고 있고 놀게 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역동사는 현재 하고 있기 때문에 원형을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나머지들은 뭐다? 아직 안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하기를 앞으로 하도록 요청했다, 시켰다, 뭐 부탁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help는 사역에 들어가지만 얘는 다 써요. Thank you. 이 새끼는 완전 만능이네. 그죠? help가 나왔을 때는 to를 써도 되고 원형 써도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자, 문제 바로 풀겠습니다. 어, had. 자, had, let, make. 자, 어, 사역이네, 사역이네, 사역이네. 그럼 전부 다 뭐 쓴다? 그치? paint, 원형. 그대로 쓰면 돼요. drive, 원형 쓰면 돼요. 어, cry, 원형 쓰면 돼요. 아주 쉽네요. Stop 하시고 사, 오, 육 번 풀어주세요. Let's go! 자, 선생님 영작 도와드릴게요. 자, 끊어볼게요, 일단. 나는 그가 설거지를 하게 했다. 자, 설거지를 하게 했다. 자, 일단 나는 영어로 I 하게 했다. made 누구를 him 그가 뭐 하도록 어, wash the dishes.
이 동사 하도록. 그쵸? 쉽네. 자, 끊어볼게요. 선생님은 학생들이 집에 일찍 가도록 허락했다. 자, 일단 선생님이 영어로 있어. The teacher 허락했다. Let. 그럼 누구를? 학생들을 뭐 하도록? 그치? Go home earlier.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이 순서를 어떻게 하시느냐? 주어, 사역, 동사, 그 다음에 그 대상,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하도록. 이런 순서를 꼭 기억하시면 돼요. 맞죠? 이 원형, 이 순서를 꼭 기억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그녀는 끊고 그 딸이 숙제를 마치도록 했다. She. 자, 하게 했다. Had. 누가? 그녀의 딸이 her daughter 뭐 하도록? 그치. Finish 하도록. 그녀의 숙제를. 됐죠? 자, stop 하시고 적으신 후에 세 개 풀어보겠습니다. Stop, let's go.